더클라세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클라세움 뷰티 브랜드 비올라스의 팔 종 제품 사용 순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얼굴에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사용해주세요. 여덟 번에서 열두 번 펌프해서 얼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문지르지 말고 팩을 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조밀한 미세 거품이 올라와서 피부에 간질한 느낌이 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 거품이 모공 속 노폐물을 씻어내줍니다. 거품이 올라오면 손으로 거품만 살짝 걷어내주세요. 걷어낸 다음 바로 씻지 말고 거품이 한 번 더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거품을 걷어낸 다음 피부 겉 표면이 끈적거리면 손에 물을 묻혀 얼굴에 롤링한 후 물로 세안해주세요. 손과 얼굴에 물기가 완전히 제거된 상태에서 사용해주세요. 풍성한 양을 얼굴에 팩을 하듯이 골고루 펴발라줍니다. 저녁에 샤워 시 목과 데콜테까지 발라주세요. 매끈하고 촉촉한 데콜테 라인을 가질 수 있어요. 삼 분에서 오 분 그대로 둡니다. 턱 라인 위주로 시작해서 얼굴 전체를 손으로 살살 문질러주세요. 피부가 끈적여서 밀리지 않을 때까지 문질러주세요. 물로 깨끗하게 세안합니다. 토닝 패드 한 장을 목과 얼굴 결 따라 꼼꼼히 닦아주세요. watery 에센스와 각종 유효 성분들을 가득 머금어 피부를 부드럽게 진정시키고 불필요한 각질을 정돈하여 피부결을 효과적으로 정리해줍니다.
얼굴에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떨어져서 눈을 감고 얼굴 전체에 골고루 분사시킵니다. 두드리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 부스터를 뿌린 상태에서 세럼을 이마, 양볼, 턱 네 군데에 펌핑하여 골고루 펴 발라줍니다. 절대 두드리지 않습니다. 탄성리포좀 기술로 두드리지 않아도 피부 진피층까지 깊숙이 흡수됩니다. 그 위에 부스터를 한 번 더 분사시켜줍니다. 피부에 스며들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바쁜 아침 시간에는 부스터, 세럼, 부스터를 바른 후 머리 손질을 하거나 옷을 갈아입으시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한 번 펌프해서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발라주세요. 절대 두드리지 않습니다. 저녁에는 한 번 더 펌프해서 고민되는 부위에 풍성하게 발라주세요. 길게 손가락 두세 마디 정도의 양을 얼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하얀 성분의 선크림이 흡수되면서 얼굴 톤과 같아지게 될 거예요. 소량의 비비크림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발라줍니다. 스킨케어 제품 사이사이 부스터를 뿌려주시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부스터는 휴대하시면서 수시로 뿌려주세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가꾸어줍니다. 더 클라세움으로 건강하고 젊고 아름다워지세요. 감사합니다.